오늘 세 번째 이제 총독 두 명과 그리고 이제 아그립바 왕까지 재판 그 앞에서의 이런저런 상황들을 판결하는 재판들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몇 번째인지. 그런데요, 오늘 말씀은 사실은 재판이기보다는 최후 변론, 그런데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기보다는 자신의 삶을 간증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훨씬 더 타당합니다. 바울은 지금 죄인의 몸으로 있지만 자신이 복음을 전할 사명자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무죄를 밝히는 것보다도 오히려 내가 믿게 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를 원했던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라고 하는 그 부름에 대한 간증이라고 보시는 것이 좋겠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나도 당신들이 특별히 아그립바 왕, 당신은 말씀을 알지 않냐, 하나님을 믿지 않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는 것을 알고 있지 않냐. 나 또한 바리새인으로서 이렇게 철저하게 지켰고 또 믿고 의지했던 바 나사렛 예수를 믿지 못하여 그를 고백하는 많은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까지 했던 그러한 모습이었다. 그런 사람이었다. 그런데 예수를 만났고 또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서 예수께서 죽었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선포하기에 이르렀다. 당신도 말씀에 의해 부활에 대해서 믿고 있지 않느냐. 이 부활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곧 로마서를 읽게 될 것인데, 로마서는 복음의 진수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 가운데 1장부터 이야기하는 바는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부활로 인하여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온전하게 증거하고 있는 참되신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 뭐가? 부활하신 예수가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부활에 대해서 너희들 성경이 이야기하고 증언한 바 있지 않냐, 예언한 바 있지 않냐, 당신 그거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왜 그렇게 못 믿고 지금 이렇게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는 것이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이 부활은 우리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가 있었다. 그리고 그 역사하심이 나를 불러 세웠고 이방인들에게 그 눈을 뜨게, 지금 눈을 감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눈을 뜨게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나를 부르셨다라고 지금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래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둠의 상황들이 우리 때문에 빛에, 우리 여기 있네, 빛으로 인도하소서. 우리를 부르신 분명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빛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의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해야 할 사명, 그것이 비록 아골골짜일지라도 오늘 특별히 아그립바 왕 그리고 총독 베스도 총독 앞에 있을지라도 이러한 담대한 고백과 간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하고 있게 하는 거죠. 우리 앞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사실은 그들도 이제는 어느 정도 확신 그리고 알게 되었습니다. 판결 끝을 보았습니다. 알고 있었잖아요. 바울이 무죄한 것을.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만 안 했다면 너는 방면일 텐데 라고 하는 아쉬움도 이렇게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사도 바울의 사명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드러내게 된 것을 온 세상에 증거하여 이 빛을 소유하고 절망에서 소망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것. 이게 사도 바울의 이제 사명이었고 말씀이 증거하는 그 도구로서의 나의 역할을 확신했기 때문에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위하여 죽음까지도 각오하고 나아갔던 사도 바울이었던 것을 보게 되거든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도 그래야 한다고 저 믿습니다. 복음을 증거하여서 복음의 삶을 살아서 기쁨이 없는, 감사함이 없는 이 땅 가운데에 우리는 즐거움과 기쁨과 행복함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며 증거하는, 오늘 아그리파 베스도 총독이 이야기한 것은 바울, 너가 많은 것을 알고 있어서 미쳤다. <clears throat> 예, 우리는 예수 많은 것을 알고 있어서 미친 게 아니라 예수가 진리고 복음의 진수인 것, 이 작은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미친 것입니다. 미친 사람. 그래서 우리 상황 속에서 절망의 상황, 어둠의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행복해 마지 않는 그 사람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미쳤다라고 하는 그 사람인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께 미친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보인다라고 고백하여 미친 놈, 미친 사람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보는 많은 사람들이 보지 못한다라고 아우성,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고 아우성할 때에 너희들은 그것을 왜 보지 못하냐라고 오히려 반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오늘도 바울도 그 아그리파 왕에게, 베스도 총독에게 당신들도 믿고 있는 바가 아니냐, 알고 있다고 나는 확실한다 라고 존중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 오늘 우리의 모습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복된 날, 감사하고 기뻐 하나님 찬양하는 그런 날 될 수 있는 귀한 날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자비와 사랑과 은혜가 큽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주님의 긍휼하심과 자비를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와 사랑이 흠뻑 빠져서 나의 입술이 오직 주님만을 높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증하지 않으면 안 되는 입술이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너무 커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입술 가운데, 마음의 묵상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리스도의 향기가 가득 온 세상에 퍼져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게 주신 귀한 사명 무엇인지 확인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에게 주셨던 그 사명을 말씀이 예언한 바 그 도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진리 때문에 기꺼이 아버지는 로마까지 나아가겠다라고 한 미친 사람이었던 것이지요. 오늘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 작은 진리 가운데에 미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당당함을 보일 수 있는, 우리 삶을 간증할 수 있는, 내가 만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주의 백성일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